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할 요리는 크림소스 목살 스테이크입니다. 연말에 가족들과 아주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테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자, 재료 준비하겠습니다. 자, 목살을 600g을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제가 왜 이렇게 비닐에 담아놨냐면 후추하고 소금하고 화이트 와인으로 미리 marinade를 해놓은 거예요. 요거를 냉장고에서 좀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marinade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요거는 소스 재료고요. 요건 소스 만들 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곁들임 야채예요. 소스에 들어가는 야채거든요. 요것도 제가 만들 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네, 스테이크를 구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열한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살짝만 둘러주세요. 자, 올리브유를 이렇게 살짝만 둘러주시고, 스테이크용 고기는 지금 한 1cm 정도 되는 두께거든요. 1cm 되는 두께를 너무 얇으면 스테이크 맛이 안 나고 너무 두꺼워도 잘 안 익으니까 한 1cm에서 1.5cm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구워주겠습니다. 자, 센 불에서 구워주고 있습니다. 고기가 두꺼우니까 뚜껑을 덮어서 구워줄게요. 자, 뚜껑을 덮겠습니다. 네, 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양파를 한 개 준비했어요. 양파 한 개는 이렇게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빨강색, 노란색 파프리카 한 개씩. 원래는 반 개씩만 넣어도 되는데 제가 파프리카가 맛있어서 저는 일단 한 개씩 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반 개씩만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프리카도 이렇게 채를 썰어주세요. 네, 이렇게 파프리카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는 양송이를 4개를 준비했어요. 자, 양송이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자, 이렇게 여기다 같이 담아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새송이가 집에 조금 남아 있어서 새송이를 같이 넣겠습니다. 버섯 좋아하시면 다른 것도 넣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후라이팬에 먼저 올리브 오일을 살짝만 둘러줄게요. 네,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둘러주시고, 아까 준비해둔 양파와 버섯을 넣고 볶아줄 거예요. 자, 양파를 먼저 살짝만 볶아주겠습니다. 자, 소스 재료를 말씀드릴게요.
생크림이 350cc 들어가요. 생크림입니다. 네, 생크림 350cc. 그리고 설탕이 1.5큰술 들어갔어요. 설탕이 1.5큰술. 그리고 간장이 1.5큰술. 네, 이건 그냥 진간장입니다. 그리고 씨머스타드가 4큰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와인이에요. 화이트 와인 60ml 들어갑니다. 네, 이제 소스 재료가 끝났습니다. 요거를 센 불에서 끓여주시면 돼요. 이 소스는 끓기 시작하면 5분 정도 졸여주시면 돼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씨 머스타드가 들어가서 그렇게 싱겁지는 않은데 여기다가 소금 후추로 약간만 간을 더 하겠습니다. 후추 조금 하고요. 소금, 네, 소금 한 3꼬집 정도 넣었어요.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네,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소스 완성됐고요. 자, 이제 파프리카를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네, 파프리카를 볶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름을 닦아내시고 이 프라이팬에다가 파프리카를 그대로 볶아주겠습니다. 자, 네, 여기다가 소금 간만 살짝 해줄 거예요. 네, 소금 요 정도 아주 약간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센 불에다가 얘를 얼른 볶아줄 거예요. 파프리카는 약간 구운 듯이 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네, 파프리카가 거의 다 익었습니다. 자, 한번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맛있는 크림소스 스테이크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